안녕하세요. 희망나무티비 이다경입니다. 오늘도 희망나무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나에게 매번 희망차고 좋은 일들만 있을 수는 없는데요. 살아가다 힘이 들 때 한 번쯤은 나에게도 귀인이 있을까? 있다면 언제쯤 나타나서 나를 도와줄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힘이 들 때는 나만 빼고 다른 사람들은 조금만 노력했는데도 운때가 맞아서 크게 성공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남의 집 자식들이 내 자식보다 잘된 케이스만 내 눈에 딱딱 보이곤 하지요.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운이 좋아서 생각보다 잘된 경우도 있지만 이런 분들 역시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살아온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성공을 향해 달려가시는 가장분들이나 자녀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의 생각에 성능 좋은 모터를 달아드리는 천을귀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형상에는 에너지가 동반되는데 나에게 생하는 기운을 주는 에너지도 있고 안 좋은 기운이 스며들게 하는 에너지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자 가지고 태어난 후천수의 기운을 상승시켜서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내 맘먹은 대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나만의 천일귀인을 알려드리고, 그와 반대로 나를 깜깜한 땅속으로 끌고 가는 상극의 에너지가 어떤 것인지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보시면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내가 어떤 오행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아셔야 하는데요. 이 계산법을 보시고 나의 후천수 오행을 찾아보세요. 지금 보여드린 표로 계산을 해서 내 후천수 오행을 다 아시게 됐나요? 이렇게 계산을 해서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의 여덟 개의 숫자 중에 하나가 나의 후천수 오행이 되는데, 숫자 삼, 사는 목오행에 해당되고요. 구는 화오행, 이와 팔은 토오행, 육과 칠은 금오행, 일은 수오행, 이렇게 다섯 가지로 오행이 결정됩니다. 이렇게 결정되어진 오행의 상생관계와 상극관계의 에너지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생하고 극하는 두 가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릴 테니 천을귀인 에너지와 상극의 에너지가 어떤 것이 있는지 잘 들어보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숫자 삼과 사가 나온 목의 기운입니다. 이런 목의 기운에게 천을귀인 역할을 하는 것은요, 이렇게 옥으로 된 재질이나 아니면 나무로 만든 그런 재질이 좋습니다. 또한 색상은 검정 계열의 색이 좋은데요. 이런 건 내가 입는 속옷이나 아니면 학생 같으면 책상에 딱 놓는 문창탑, 이런 걸 검정색으로 해주든지 아니면 옥재질로 해주면 참 좋겠죠.
그리고 어, 나는 모형을 하나 갖고 싶어요. 뭐 책상 위에 놓든지 사무실에 놓든지 아니면 가방에 예쁘게 갖고 다니든지 그런 달랑달랑 거리는 모형 하나 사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토끼나 호랑이 모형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장만해서 갖고 다니셔도 좋고요. 그리고 아, 액자가 하나 필요해요 라고 하신다면 액자는 숲이나 폭포 그림이 있는 액자가 삼, 사 목의 기운엔 더없이 좋습니다. 그런 거로 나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오는 그런 천을 기운의 물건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목에게 극하는 기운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 나무 기운이나 이런 옥 기운을 좀 잘라주고 찍어버리는 그런 금속 재질입니다. 어떤 거냐면 뭐 도끼 이런 게 다 금속이잖아요. 그래서 쇠로 된 물건 아니면 뾰족하고 날카로운 그런 금속 모형은 목의 기운에겐 아주 안 좋습니다. 그런 물건은 좀 피하시고요. 색상은 흰색이 안 좋거든요. 흰색도 좀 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숫자 구가 나오신 분은 화의 기운인데요. 자, 이 오행 화에게는 유리나 나무 재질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푸른색 계열의 색상이 좋고요. 예를 들어서 도배를 한다거나 내가 뭐 속옷을 입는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 푸른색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또 하나 학생들이 뭐 문창탑을 하나 놓고 싶어요 이렇다면 뭐 붉은 계열이나 푸른 계열 이런 거로 하나 갖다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모형은 어떤 게 나한테 좋나요? 화의 기운에게는 말이나 뱀 모형이 좋습니다. 뱀도 이렇게 귀엽게 생긴 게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우 뱀 징그러워요 이러시는데 의외로 이쁜 거 있습니다. 그런 거 하나 이렇게 달고 다니셔도 좋고 예쁘게 책상에 놔도 좋습니다. 그러면 액자는요? 액자는 숲이나 꽃이 있는 그런 그림이 좋습니다. 화에게 좀 안 좋은 극하는 기운도 있는데요. 요건 어떤 거냐면 물과 관계된 재질이나 그림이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폭포 있는 그런 액자를 갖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화의 기운에게는 안 좋은 거니까 그런 거는 좀 자제해 주시고 푸른 숲이나 예쁜 꽃이 있는 그런 액자를 가져다 놓으십시오. 색상은 검정색이 화의 기운을 극하는 색상입니다. 검정색은 수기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수국화해서 화에게는 안 좋은 색상입니다. 아, 화의 기운이신 분이 안 좋은 게 하나 더 있는데요. 이런 분이 혼자 사시는데 집안에 어항이나 분수나 요런 뭐 조그만 예쁜 폭포 요런 거 갖다 놓으면 안 좋으시거든요. 혹시 바깥에 안 좋은 게 보여서 난 이걸 하나 갖다 놓고 싶어요 하시더라도 어항이나 분수나 폭포는 조금 자제해 주시고요. 그 대신 예쁜 화분을 갖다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숫자 이와 팔이 나온 토의 기운인데요. 이런 토의 기운에게는 유리나 도자기 재질이 참 좋아요. 그리고 붉은 계열의 물건이 좋거든요. 자, 색상을 붉은 색상으로 돼 있는 그런 속옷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도자기나 그릇 같은 걸 쓰더라도 약간 붉은 계열, 핑크 계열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토의 기운을 더욱더 어, 극대화시켜주고 상생시켜주는 그런 색상이 됩니다. 토 기운에 좋은 모형은요. 용, 개, 소, 양이 좋은데요. 이렇게 토기운이신 분은 집에 반려견을 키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액자는 이렇게 태양이 막 솟아오르는 그런 물가에 황금색이나 붉은색 꽃이 있는 그런 그림의 액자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토기운에게 안 좋은 그런 것도 있는데요. 좀 나무와 관계된 재질이나 그림이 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색상이 푸른색으로 아주 좋은 그림이 있다. 그런 게 별로 안 좋고요. 그리고 내가 그릇을 쓴다면 나무 그릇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도자기나 유리 재질을 좀 쓰시고 나무로 된 재질은 어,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숫자 육과 칠의 금의 기운입니다. 자, 육, 칠의 금의 기운에게 천을귀인 역할을 하는 물건은요, 도자기나 금속 재질인데요. 거기에다 색상은 황금색이 너무 좋습니다. 예쁜 병아리 색깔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속옷을 산다라고 하면 황금색이나 겨자색, 예쁜 노란색 이런 속옷을 입으면 너무 좋고요. 아, 우리 애가 육금의 기운이에요. 칠금의 기운이에요. 이런 분들은 그 책상에다가 황금색 철로 된 금속으로 된 그런 문창탑을 하나 딱 갖다 놔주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형은요, 닭하고 원숭이 모형인데요. 이 닭 모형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렇게 부자로 만들어준다, 많이 모아서 갖고 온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자, 그런 기운이 있어서 영업집에는 닭을 많이 갖다 놓습니다. 닭 모형만 쭉 갖다 놓은 데도 있어요. 혹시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닭 모형을 닭 가족을 갖다 이렇게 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액자가 필요하신 분은요, 아주 이런 푸른 숲에 노란 꽃이 있는 그런 그림 액자가 참 좋습니다. 어, 뭐 해바라기 같은 것도 좋고 튤립, 국화 이렇게 노란 그림이 있는 거 너무 좋거든요. 그런 거를 활용해서 아, 내 기운을 좀 상생시켜주는 그런 도움을 받으십시오. 금의 기운에게 안 좋은 게 있는데요. 불과 관계된 재질이나 그림입니다. 자, 불하고 관계된 거면 이런 유리 재질이나 아니면 좀 이렇게 붉은 색깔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금에게 안 좋아요. 왜냐하면 화극금에서 불이 이 금을 다 녹여버려. 그래서 그런 거는 되도록이면 좀 자제해 주시고, 그리고 유리 그릇보다는 나에게 생한 도움을 주는 토의 기운인 그런 도자기 그릇, 그 다음에 내 기운인 철로 된 그릇, 그런 게 좋습니다. 자, 불과 관계된 재질은 좀 사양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숫자 일이 나오신 분, 수오행을 가지고 계시는데 바로 이 수의 기운은 아, 재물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재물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재물이 나한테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재물이 표출이 돼야 되잖아. 자, 그러기 위해서 나의 기운을 더욱 좋게 해주는 재질은 어떤 거냐면 금속 재질이나 옥재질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흰색 계열의 물건이 참 좋은데요. 흰색으로 만든 속옷을 좀 많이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흰색이나 요런 어, 수정, 뭐 옥 이런 거로 된 문창탑 같은 거 아니면 그런 거로 만든 어떤 모형을 사시는 것도 참 좋은데요. 이 모형은 어, 쥐 모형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살아있는 쥐를 좀 키울까요? 이러시는 분도 <laughs> 있는데 사실 쥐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그런 예쁜 애들 키우고 싶으면 햄스터를 좀 키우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쥐는 좀 징그러우니까 우리 미키마우스 모형 있잖아요. 그런 인형도 좀 갖다 침대 머리맡에 놓으시고 미키마우스 하나 가방에 이렇게 걸고 다니시고 그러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 수 기운에게 가장 좋은 액자가 있는데요. 폭포가 막 쏟아지는 그런 액자 정말 좋습니다. 네. 그러나 아주 젊으신 분들은 그런 폭포 그림 액자가 좋은데 조금 나이가 있으신 수 기운이시면 그분은 어 이렇게 잔잔하게 흐르는 개울물, 어 산의 계곡물 그런 게 이렇게 굽이굽이 흘러나오는 그런 물의 그림이 훨씬 좋습니다. 너무 폭포가 심한 걸 갖다 놓으시면 나를, 나를 막 일하게 자꾸 만들어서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림도 나이에 맞게 물기운의 그림을 갖다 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액자를 물기운 말고 다른 액자는 좋은 게 없나요? 이렇게 또 궁금하실 텐데요. 이 수기운에게 가장 좋은 건 붓글씨로 쓴 글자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좌청룡 우백호다라고 하면 그 백호는 글씨로도 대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좀 어 기가 들어간 멋있는 그런 글을 써주시는 게 있으면 그 글씨를 받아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딱 하얀 종이에 붓글씨만 딱 있든지 아니면 어 절에 다니시는 분 같으면 하얀 종이에 연한 연꽃 그림이 있는 그런, 어, 그런 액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글액자나 아니면 연꽃 그림 액자, 폭포 액자 요런 거를 갖다 놓으시면 내 기운을 훨씬 상승시켜 줍니다. 수에게 안 좋은 게 있는데요. 바로 이 흙과 관계된 거예요. 우리가 물이 쫙 개울을 물을 예쁘게 만들어 놨어. 그 물을 막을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돌과 흙입니다. 자, 돌과 흙은 우리가 바위가 부서지면 그게 흙이 되거든요. 그래서 흙은 토의 기운을 갖고 있어서 토극수해서 이 수의 기운을 딱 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흙에 관계된 재질, 다시 말해서 내가 그릇을 쓴다라고 하면 굳이 도자기보다는 철로 된 그릇이 좋고요. 금속 재질 그러거나 아니면 유리로 된 그릇 이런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토의 기운이 노란 색깔도 별로 안 좋거든요. 자, 이분에게 난 노란 꽃이 예뻐요. 그렇더라도 액자는 노란색 계열 갖다 놓으시면 안 됩니다. 뭐 해바라기 액자, 뭐 이런 튤립, 국화 이런 노란색 액자보다는 차라리 시원한 물이 있는 그런 액자, 그런 액자를 갖다 놓으셔야 좋습니다. 그리고 도자기 그릇보다는 금속으로 된 그릇이 훨씬 좋습니다. 요 몇 가지만 좀 주의를 하시면 수기운은 원래 이게 재물의 기운이 많은 그런 사주라서 어, 여러분이 계획하신 대로 저런 어, 어떤 재질이나 어떤 모형을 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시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금전의 기운을 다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오행입니다. 세상 만물에는 음과 양의 균형이 있고 생하는 관계와 극하는 관계가 있는데 오늘 영상은 내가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가운데 영향을 주는 생의 에너지와 극의 에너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잘 활용하셔서 어느 곳에서든지 성공하시는 당당한 가장 멋진 자녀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희망나무의 첫 책 풍수로 디자인하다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을 가지고 매주 월요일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무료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 가정을 양택풍수로 풍요롭게 디자인하시기 바랍니다.